이게 사람이냐? 영화냐? 한 번은 실수, 두 번은 기적이라고 하지만 세 번은 공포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정후는 다저스에게 완벽한 공포를 선사했습니다. 두 달간의 침묵은 이 무자비한 괴물을 만들기 위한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전반기를 마감하는 운명의 경기. 그는 마치 작정한 듯 삼 이닝 연속으로 홈런포를 쏘아 올렸습니다. 상대팀 더그아웃은 초토화되었고 상대 감독마저 공포에 질려 투수를 교체 지시하게 만든 충격적인 퍼포먼스. 오늘 이 영화 같은 활약을 저희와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돌려보시죠. 이정후는 엠엘비 전반기 마지막 시리즈인 엘에이 다저스와의 삼 연전에서 맹활약하며 성공적인 반등을 알렸습니다. 특히 세 경기 내내 경기 흐름을 바꾸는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많은 팬들 사이에서 사실상의 시리즈 엠브이피라는 찬사를 받을 만큼 빼어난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마지막 경기에서 비록 안타는 없었지만 이정후는 시리즈 전체를 통틀어 팀 타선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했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주목을 받았습니다. 십삼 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파크에서 열린 다저스와의 홈경기에서 이정후는 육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였습니다. 그는 이날 총 삼 타수 무안타 일 볼넷 일 삼진을 기록했으며 전날 삼 안타를 몰아쳤던 기세를 완전히 이어가지는 못했지만 경기 내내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이며 상대 투수진을 괴롭혔습니다. 팀은 아쉽게도 일 대 이로 패하며 다저스의 칠 연패 탈출에 일조했지만 이정후의 활약과 존재감은 경기의 또 다른 이야기거리로 남았습니다. 이 경기에서 특히 눈길을 끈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영 대 일로 뒤지고 있던 사 회 말 일 사 일, 이 루의 중요한 찬스 상황에서 이정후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섰을 때 뜻밖에도 그의 머리 근처로 새 한 마리가 날아들었습니다. 이정후는 급히 몸을 피했고 주심은 곧바로 타임을 선언했습니다. 이 놀라운 광경은 중계진과 현장 관중은 물론 미국 현지 매체들까지 흥미롭게 다뤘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지역 매체 스프게이트는 타자들은 타석에서 투수의 공을 피하는 데 익숙하지만 이정후는 이날 그보다 더 이상한 것을 피해야 했다. 바로 새였다고 전하며 유쾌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지 중계진도 처음 보는 장면이다. 저건 새였나? 혹시 이정후 팬인가? 정말 기이하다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순간의 해프닝은 팬들에게 신선한 볼거리를 선사했고 이 장면은 곧바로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회자되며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아쉽게도 이정후는 직후 엠에스엔의 초구를 받아쳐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났고 결정적인 찬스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이정후는 이후 칠 회 말에도 중견수 뜬공으로 아웃되었고 구 회 말 마지막 타석에서는 루킹 삼진을 당하며 이날 경기를 무안타로 마쳤습니다. 그러나 그의 전반적인 경기력과 집중력, 그리고 팀 내에서 보여주는 존재감은 여전히 돋보였습니다. 스프레이트는 이정후에게 날아든 새가 팀과 선수의 리듬을 흐트러뜨린 것처럼 보였다. 다저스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다며 유머러스한 평가를 더했습니다. 이정후는 이번 시리즈에서 보여준 활약을 통해 확실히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타격에서의 정교함뿐 아니라 타석에서의 침착함, 빠른 판단력, 그리고 팀을 위한 희생적인 플레이가 모두 조화를 이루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다저스처럼 리그 최고의 전력을 자랑하는 팀을 상대로 거둔 성과는 더욱 값진 것입니다. 샌프란시스코와의 다저스는 십사 일 전반기 마지막 경기를 치르게 되며 이 경기에서 두 팀 간의 삼 연전 위닝 시리즈의 향방이 결정됩니다. 양팀 모두 전반기를 좋은 흐름으로 마무리하고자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보이며 이정후 역시 마지막까지 인상 깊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이제 곧 시작되는 후반기에서 이정후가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비록 전반기 전체 성적이 만족스럽지 못했다는 평가가 있지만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회복세와 집중력, 그리고 특유의 센스 있는 플레이는 분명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팬들과 구단 모두 이정후가 후반기에도 팀의 중심에서 활약해주길 간절히 바라고 있으며 그의 반등은 자이언츠의 포스트 시즌 경쟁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에서 활약 중인 코리안 빅리거 이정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김혜성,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김하성, 템파베이 레이스 등 세 명의 선수들은 십구 일부터 시작되는 후반기를 통해 본격적인 반등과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전반기를 통해 각자 다른 방식으로 팀에 기여했지만 후반기에는 보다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야 할 시점입니다. 먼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중심 타자 이정후는 올 시즌 전반기 총 구십이 경기에 출전해 팔십육 안타, 사십 타점, 사십구 득점, 육 홈런, 타율 영 점 이사구, 오피에스 영 점 칠이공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에는 데뷔 첫 해였지만 부상으로 인해 단 서른일곱 경기만 뛰고 시즌을 조기 마감해야 했던 아쉬움을 어느 정도 씻어낸 셈입니다. 그러나 팀이 이정후에게 걸었던 기대치, 그리고 육 년 총액 일억 천삼백만 달러, 한화 약 천오백육십억 원에 달하는 초대형 계약 규모를 고려하면 여전히 갈 길이 멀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정후는 시즌 초반부터 리그 전체의 주목을 받은 선수였습니다. 특히 사월에는 타율 영 점 삼육일, 오피에스 일 점 영칠삼이라는 경이로운 성적으로 내셔널리그 타율 일 위 후보로 거론되며 신인답지 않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의 정교한 타격과 출루 능력은 메이저리그 투수들을 당황하게 했고 팀 내에서도 빠르게 중심 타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상승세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오월부터 타격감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고 유월에는 타율이 영 점 이육일까지 떨어지며 사실상 침체기를 맞았습니다. 이로 인해 시즌 초반 삼 번 타자로 나섰던 타순은 점점 뒤로 밀려 두 번, 한 번을 거쳐 최근에는 하위 타순에 배치되는 등 타선 내 입지도 불안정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정후에게 후반기는 중요한 시험대가 됩니다. 안정적인 타율 회복과 함께 장타력을 보여주며 팀의 공격을 이끄는 역할을 다시 수행해야 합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가 기대한 것은 단순한 안타 생산 능력만이 아니라 경기 전체의 흐름을 바꾸는 영향력이기 때문에 이정후는 더욱 집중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팬들의 기대와 구단의 신뢰, 그리고 본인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후반기에는 반드시 반등이 필요합니다. 한편 김혜성은 올 시즌 마이너리그에서 시작해 깜짝 활약으로 다저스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시범 경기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 마이너리그로 내려갔지만 다저스 주전 내야수 토미 에드먼이 지난 오월 발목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기회를 잡았습니다. 콜업 이후 김혜성은 단 마흔여덟 경기 만에 삼십팔 안타, 이 홈런, 십삼 타점, 십칠 득점, 십일 도루, 타율 영 점 삼삼구, 오피에스 영 점 팔사이라는 훌륭한 성적을 기록하며 전력 외 자원에서 다저스의 새로운 희망으로 부상했습니다. 김혜성의 가장 큰 강점은 다재다능한 수비력과 빠른 주루 능력, 그리고 좌우를 가리지 않는 정교한 타격입니다. 이러한 전천후 플레이는 다저스 내에서도 높게 평가되고 있으며 짧은 기간 동안 팀에 확실한 인상을 남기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중요한 순간마다 찬스를 살리는 능력과 투지 넘치는 플레이는 감독과 동료들로부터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혜성 역시 후반기에는 보다 확실한 입지를 구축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대체 자원으로서 기회를 받아 활약해왔지만 앞으로는 정식 주전 자리를 두고 경쟁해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의 성적은 분명 인상적이지만 메이저리그는 결과를 통해 자리 잡는 무대인 만큼 꾸준함이 필수입니다. 후반기에도 지금과 같은 타격감과 수비력을 유지할 수 있다면 김혜성은 다저스 내에서 확실한 주전 내야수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김하성 역시 팀을 옮긴 첫 시즌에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 중이며 후반기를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더 확실히 보여줘야 할 시점입니다. 세 명의 코리안 빅리거들은 각기 다른 위치에서 시즌을 치르고 있지만 공통된 과제는 꾸준함과 성과입니다. 후반기 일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이정후, 김혜성, 김하성 모두가 소속팀의 핵심 자원으로 우뚝 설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야구 팬들은 이들이 그라운드 위에서 더욱 빛나는 활약을 펼치길 간절히 바라고 있으며 후반기 성적은 이들의 커리어에 있어서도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